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행자입니다. 오늘도 기준봉 눌린 종목들 눌린 자리 또는 밥그릇 3번 자리, 영차 자리 한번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10월 13일 날 만들어진 일진다이아예요. 일진다이아 차트를 넓게 해서 추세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을 때 추세를 강하게 뚫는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눌림주고 있어요. 또 이렇게 보면 밥그릇 1번, 하락 1번, 횡보 2번, 0차 부분이기도 하고 200, 지금 빨간 선 요 점선이 448일선인데 448일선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조금 밑에 48일 요 선보다는 기준봉 신저가 한번 13,710원 손절 잡고 한번 모아가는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은 10월 13일 날 만들어진 상신전자예요. 상신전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었을 때 추세선을 강하게 뚫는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눌린 자리에 있어요. 또 보면 밥그릇 3번 자리 1번, 2번, 0차 밥그릇 3번 자리이기도 해요. 손절선을 넉넉하게 224일선 손절 잡고 모아가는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3120원 정도 나오는데 손절 잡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강하게 기준봉 뚫고 눌린 자리라서 상신전자도 괜찮아 보이네요. 다음은 새빗켐이에요. 새빗켐. 이것도 10월 13일 날 기준봉 만들어진 종목인데 이렇게 거래량 이런 지금 흔적들, 세력의 흔적으로 보여지고 하락 1번, 횡보 2번, 0차 부분으로 보여지는데 손절선을 요 빨간 선인 448일선 33,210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월봉이 참 예쁜 종목이어서 지금 앞 고점을 지금 박스를 뚫는 이런 강한 기준봉 만들어지고 요 21선인데 21선 강하게 뚫어서 지금 위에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은 자리이지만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해서 한번 새빗켐 한번 공부 한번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10월 14일 날 만들어진 흥아해운이에요. 흥아해운.
이것도 지금 고점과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추세선을 뚫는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박스 부분을 지금 뚫고 지금 지지를 하는지 다음 캔들을 봐야 될 것 같지만은 주봉과 월봉으로 봤을 때 주봉과 월봉이 괜찮고 또한 요거를 지금 파란 점선과 수박 지표를 이용해서 한번 봤을 때 보면 지금 수박 지표 이렇게 두 개 떠 있고 지금 파란 점선 근처에 있어서 괜찮은 종목이라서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손절선을 224일선 1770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보겠습니다. 다음은 10월 23일 날 만들어진 KBG예요. KBG 차트를 넓게 해서 추세선 한번 그려보아 보겠습니다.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 그었을 때 추세선을 뚫는 기준봉에 가까운 매집봉 만들어져서 괜찮은 종목으로 보여져서 또 이렇게 보면 역헤드숄더 보여지는 종목이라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손절선을 가지고 손절선을 224일선 5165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밥그릇 3번 구간이기도 해서 하락 2번, 횡보 2번, 영차 부분으로 보여줘서 한번 모아가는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것도 파란 점선과 수박 지표를 이용해서 보면은 이렇게 지금 파란 점선이 하얀 점선으로 변해가고 지금 수박 지표도 떠 있어서 괜찮은 종목으로 생각되어 공부 한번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기준봉 세운 종목들 눌림자리 영차 부분 밥그릇 3번 구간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